Don't overthink things, baby, 'cause I know that you do. You've been a stranger lately, and I know that's not you. Easy come, easy go. No need.
안녕하세요. 사탕처럼 달콤한 자동차 유튜버 캔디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새로운 미니카랑 출고기 영상을 찍어볼까 할 건데, 오랜만에 또 한번 토미카를 한번 출고기를 찍어볼까 해요. 한동안은 좀 큰 사이즈 위주로 했다면 이번엔 또 간만에 한번 미니카 출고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이번에는 또 제가 새로 나온 토미카를 한번 데려왔는데, 일단 그 새로 나온 토미카도 아는 지인분으로 통해서 듣게 된 미니카예요. 아는 지인분이 이 차가 출시되었다고 정보를 알려주는 바람에 그렇게 해서 제가 구입을 하게 되었던 미니카인데요. 일단 오늘 출고기를 해볼 미니카는 바로 애스턴마틴 뱅퀴시 자가토란 모델입니다. 일단 그 애스턴마틴 뱅퀴시 자가토도 어찌 보면 럭셔리 지티카예요. 대표적인 경쟁 모델로 한다면 벤틀리 컨티넨탈 지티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애스턴마틴 뱅퀴시 자가토의 대표적인 경쟁 모델 하면 벤틀리 컨티넨탈 지티를 많이 생각하실 거예요. 왜냐? 그 애스턴 마틴이나 벤틀리나 좀 성향이 많이 비슷하기에 그래서 대표적인 경쟁 모델로 뽑지 않을까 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애스턴마틴 뱅퀴시 자가토도 십이 기통 자연흡기 엔진이 들어가요. 요즘 자동차 시대의 변화에서는 좀 약간 뒤떨어져 있긴 하지만 그래도 그 배기음 맛인지 십이 기통 자연흡기를 아직까지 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솔직히 터보차도 물론 좋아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자연흡기 성향이라 그래서 자연흡기만의 그 배기음 맛은 저도 가히 매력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오늘 출고하는 모델은 바로 이 십이 기통 자연흡기 엔진의 럭셔리 지티카, 바로 애스턴마틴 뱅퀴시 자가토란 모델입니다. 일단 이 애스턴마틴 뱅퀴시 자가토가 자가토가 제가 알기로는 좀 약간 한정 모델로 알고 있어요. 좀 약간 좀 기존에 있던 애스턴 마틴보다 한층 더 고성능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저도 애스턴 마틴은 그렇게 잘 아는 편은 아니지만 제가 알아봤을 땐 그 자가토라는 모델이 일단 일반 애스턴 마틴과는 다르게 좀 더 고성능 모델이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자가토는 예전에 아스팔트 에이트 때 게임으로 잠깐 들어본 이름인데, 근데 그 자가토가 어찌 보면 애스턴 마틴의 약간의 고성능을 지향하는 그런 브랜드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이 차에 대해 간단하게 실차 대우를 설명해드린 것 같으니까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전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는 이 애스턴마틴 자가, 뱅퀴시 자가토 본격적으로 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토미카지만 그래도 헤드램프가 clear parts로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토미카 일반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헤드램프에 clear parts를 넣어준 건 개인적으로 칭찬해드리고 싶은 부분인데요. 진짜 일반 토미카지만 이렇게 헤드램프에 clear parts가 들어갔다는 것 측면은 개인적으로 칭찬을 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이렇게 clear parts에도 전혀 단착 없이 깔끔한 마감 처리는 개인적으로 훌륭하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도 애스턴 마틴만의 그런 느낌을 상당히 잘 살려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라디에이터 그릴이 큰 이유가 이런 차들은 고배기량 차다 보니까 좀 엔진 에어를 많이 받잖아요. 고배기량 차들 특징이 좀 엔진 에어를 많이 받기에, 그래서 엔진 에어를 식혀주기 위해서 이렇게 라디에이터 그릴이 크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엔진룸 후드 쪽에는 보시면 이렇게 에어 덕트가 들어가 있죠. 엔진룸 후드 쪽에는 이렇게 에어 덕트가 들어가 있어서 엔진 에어를 더욱더 빨리 냉각할 수 있는 기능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룸 후드 쪽에는 애스턴 마틴 로고 디테일도 상당히 잘 구현을 해주었고요. 그래서 이제는 이 애스턴마틴 뱅퀴시 자가토 본격적으로 한번 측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측면부를 보시면요, 확실히 이전 세대 토미카랑 확실히 퀄리티가 좋아진 걸 느끼는데요. 이전에 토미카 슈퍼카나 스포츠카 시리즈들은 좀 과하게 높은 차체 어색함을 많이 자아냈는데, 이번에 토미카로 오게 되면서 상당히 차체가 많이 낮아진 건 개인적으로 칭찬해 드리고 싶습니다. 상당히 차체가 낮아져서 상당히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더욱더 잘 살려준다라는 느낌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차체가 많이 낮고 이렇게 좀 휠은 약간 아쉽지만 그래도 차체가 낮은 것 때문에 그래도 스포티한 느낌을 어느 정도는 받는 듯한 그런 느낌이 개인적으로 저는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여기 쪽에도 측면부에도 약간의 에어 덕트와 그리고 자가토 로고 printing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구현이 되어 있고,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 표현이나 그리고 도어 캐치 표현까지도 상당히 훌륭하게 잘 구현을 해주었습니다. 물론 반대쪽에도 자가토 로고와 에어 덕트 그리고 도어 캐치 표현도 상당히 훌륭하고 사이드 스커트 표현도 상당히 잘 해놓았네요. 그래서 이제 한번 이 애스턴마틴 뱅퀴시 자가토의 한번 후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후면부를 보시면요, 후면부의 rear lamp는 비록 도색이지만 그래도 도색 퀄리티가 완전 나쁘다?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이 후면부의 rear lamp가 도색이지만 그래도 도색 퀄리티는 상당히 훌륭합니다. 그리고 고성능 차에 걸맞게 이런 dual 배기구가 이렇게 깔끔하게 잘 구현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전체적인 뭐 후면부의 느낌도 상당히 애스턴 마틴다운 느낌이에요. 이 애스턴 마틴의 그 럭셔리한 느낌이 상당히 잘 표현해줬습니다. 특히 후면부의 rear lamp 디자인은 상당히 저도 처음에 좀 약간 별로라고 생각했어요. 이게 이미지상으로 봤을 때 개인적으로 저 이 rear lamp가 살짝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보고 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실제로 보고 나니까 상당히 훌륭한 rear lamp 디자인과 그리고 배기구도 dual 머플러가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고성능 차의 멋을 잘 살려주었네요. 그리고 이 모델도 무려 도어 열린 gimmick이 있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일반 토미카지만 이렇게 도어 열림 기믹이 있는 건 저도 개인적으로 칭찬드리고 싶은 기능 중 하나예요. 그래서 이제 한번 이 애스턴마틴 뱅퀴시 자가토 본격적으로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내부를 보시면요, 내부 퀄리티가 상당히 훌륭해요. 비록 토미카라 그렇게 마조렛에 비해서 많이 뛰어나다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가격 대비 생각하자면 나쁘진 않습니다. 이 럭셔리 지티카만의 이런 버킷 시트나 뭐 실내 내장재 스티어링 표현까지도 상당히 훌륭한데요. 비록 좀 스티어링은 좀 마조렛에 비해서는 아쉽지만 그래도 실내 내장재 표현은 개인적으로 잘 해놓았다고 생각합니다. 좀 스티어링을 제외한다면 뭐 시트 표현이나 실내 내장재까지도 전체적으로 훌륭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티어링만 조금만 개선되었으면 좀 더 좋은 퀄리티를 보여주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조수석에도 보시면요, 상당히 디테일이 훌륭한데요. 조수석 방향 쪽에 이런 버킷 시트나 그리고 실내 내장재 퀄리티도 상당히 전체적으로 훌륭하다라고 생각을 듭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애스턴마틴 뱅퀴시 자가토 본격적으로 토탈 평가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애스턴마틴 뱅퀴시 자가토 개인적으로 저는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데 좀 아쉬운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아쉬운 건 좀 토미카의 이전 세대 스포츠카 시리즈보다는 좀 더 낮은 차체가 개선은 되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좀 완구틱한 휠은 개인적으로 아쉬운 것 같은데, 좀 이 휠만 좀 실차랑 똑같은 휠을 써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좀 실차랑 똑같은 휠을 써줬으면 좀 더 디테일해 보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그렇지만 그래도 좋은 점도 있어요. 헤드램프에 이렇게 클리어 파츠를 단차 없이 깔끔한 마감 처리 표현은 개인적으로 칭찬드리고 싶고, 그리고 리어 램프 표현이나 배기구 표현도 전체적으로 마감을 잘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내부를 보시면 또 아쉬운 게 있는데, 좀 내부에서 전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것 같아요. 좀 내부에서 스티어링 표현이 가장 아쉬웠습니다. 다른 내부 마감은 좋은데 좀 스티어링 표현이 좀 아쉬웠다고 생각해요. 좀 마조렛하고 비교했을 때 좀 핸들 표현이 살짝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조수석 쪽에서 봤을 때 선, 전체적으로 실내 퀄리티는 훌륭해요. 도어 열림이 있는 만큼 상당히 실내도 많은 신경을 써주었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특히 이 버킷 시트 표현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오늘이 애스턴마틴 뱅퀴시 자가토 본격 오늘 다이캐스트 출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다이캐스트 리뷰와 좋은 실차 리뷰로 만나뵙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